9, 8, 7, 6, 5, 4, 3, 2, 1.
바로 스틱 세개다 1코씩 나오고.
석화줄기도 와요. 우측, 좌측으로 빠질 준비.
잠시 후 광역 피해.
고네 먼저 빠지시고. 잘 빠지셨고. 타겟 바꾸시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왼쪽으로 빠질 준비. 깜지님. 나머지 분들 우측으로.
피해 중지.
좋아요. 천하님 나가시고, 해제 천하님. 바로 바닥 오거든요. 빠질 준비 하세요. 이거 돌풍 끝나면 바로 올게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왼쪽으로 빠질 준비. 임페일 오니까.
4,
계속.
2, 1.
오케이, 나이스.
피해 중지.
그렇죠. 저 해제. 4번님 안으로 들어가세요. 저거. 메아리 올게. 그러니까 아무도 안 들어가도 돼요.
4, 3,
잠시 후 광역 피해.
깜지님만 한번 들어갔다 오세요. 깜지님만 한번 들어갔다 와세요. 끝까지 왼쪽 빠지고. 오늘 해제 준비. 나가시고 트롤 나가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타겟 바꾸고요.
피해 중지.
평온 2번. 평온 2번 바로 올려요. 깜지님 아직도 못 먹었어요? 나와요, 깜지님. 다 먹었으면. 천하님 좀 수치 좀 높아요. 쫄딜 하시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고네 외곽으로 빠지고.
3,
석화질 왼쪽, 천하님. 다른 분들 오른쪽.
피해 중지.
아직 들어가지 마요. 탱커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. 탱 지금 들어갔거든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4, 3,
해동이랑 루퍼트는 들어가지 말고. 루퍼트 왼쪽 빠지고. 쫄딜. 바로 해제. 바닥 피하고. 들어가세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들어가세요. 100 됐으면 캐송도 한번 들어갔다 와요, 지금.
피해 중지.
나머지 분들은 대기. 석화질 빠지고, 4번님. 다음에 평온 1번이에요. 쫄딜부터.
밀리분들 타겟 바꿔요, 벨라크로.
잠시 후 광역 피해.
저거 파편 터지는 거 조심하고. 원딜분들 너무 냄새 쪽으로 붙지 마요. 이거 너무 많이 나왔네. 광부터 쳐봐, 이거. 트롤 왼쪽 빠지고.
피해 중지.
평원 1번. 자버님하고 트롤 들어가요. 자버님하고 트롤 들어가. 승전이 들어가 있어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4,
무판금 지금 잠깐만 들어갔다 와요.
2, 1,
좀만 집중해요. 석화길 왼쪽 빠지고. 빠져요. 임펠 봐요. 깜지님. 올리면 또 죽어. 전부해요, 빨리. 이거 뭐야, 이거. 저 해제.
피해 중지.
전부하고. 해봐요. 아, 이거 안에 탱 없네. 트롤 빠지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자극 주세요. 자극 주세요. 100, 90 넘은 사람 들어가고, 나머지는 들어오지 마시고.
1,
피해 중지.
차단. 추합 제집 줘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후근이 그만 있으면 쓰고. 이거 주시 잡힌 사람 좀 나와봐요. 밀리 쪽에서 안 터지게.
4, 3, 2, 1,
쫄들부터 먼저 해봐요. 쫄들부터. 이거 탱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해봐요. 포기하지 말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해제. 탱 안에 없죠, 지금.
피해 중지.
근데 지금 다 들어가요. 100 되신 분들 다 들어가요. 추암님은 들어가지 말고. 생존기 돌아오는 거 바로바로 올려요. 터지는 거 조심.
잠시 후 광역 피해.
임펠 피하고 차단. 차단 봐요, 이거. 한 명 죽겠다. 시에 바로 올려요, 돌아오면.
4, 3, 2, 1,
그 냄드 밀어, 냄드 밀어. 저 쫄 잡지 말고 차단만 보면서 벨라크 쳐요, 벨라크.
피해 중지.
치에 줘요, 치에. 깜지님. 나와요, 그냥 깜지님 빨리. 왜 들어갔어?
잠시 후 광역 피해.
아닌데.
4,
밀어봐요.
2,
더럽게 잡았네. 이게 무조건 최소한 들어가는 게 그냥 답인 것 같은데. 아, 이 정복자 두 개 뭐야, 이거.